자선사업 하라는 거에 이제 영체갤러리 운영한다고 하니까 어떤 분이 가보셨나 봐요. 그림 가격이 근데 너무 비싸고 카드 이제 그런 발급도 도와주더라. 그러면 꼭 무리해서 사는 사람이 생길 것 같다. 이렇게 댓글을 다셨더라고요.
음, 그거는 사람들이 다이아몬드 살 때 그 돌조각에 가치를 되게 부여하지, 그치? 그러니까 그 다이아몬드 반지 어때? 소중하게 여기고 마음을 주는 거야. 영체 에너지, 그 그림에 담긴 영체 에너지를 주는 거라 그림 가격이 되게 싸면 모든 에고는 무의식이 열리지도 않았고 마음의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싸구려 이렇게 취급해버려요. 소중하게 대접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는 거야. 마음 에너지를. 눈에 보이지도 않는 형체도 없는 에너지인데, 그치? 일단은 가격이 일정 이상은 돼야 이거를 소중하게 여기고 함부로 하질 않아요. 더군다나 그걸 가져갔을 때 여러 가지 반응들이 있잖아. 사람들이 그림에서 빛이 나고 색이 변하고 내가 몸이 좋아지고 편해지고 나를 지켜주는 것 같고 이런 변화들이 있지. 그런 변화를 또 느꼈어. 그럴 때 더 소중하게 여겨. 소중하게 여길수록 그 에너지를 많이 받고 그림에 의지하고 내 마음이 안, 심리가 안정되고 좋아지는 게 굉장히 치유 속도가 빨라지게 돼. 근데 그러면 그림을 못 가져서 돈이 없는 아가들은 어떡하냐 해서 굿즈를 만들어서 굿즈는 가격이 저렴하니까 그마저도 못 가지면 어떡하냐 해서 마지막으로 만든 게 영체갤러리. 거기 비용은 무료야. 누구든지 와서 사라고 강요하지 않아. 그냥 그 한 시간이고 하루 종일 있어도 아무도 터치 안 해. 중병 있는 사람은 내가 뭐라고 하드나. 어, 몸과 마음의 병이 너무 심한 사람은 갤러리 와서 몇 시간씩 매일 몇 달만 해도 날 거라고 하지 않아. 그러니까 흥준하게 다리 고치고 했잖아, 그치? 지금 서울에 하나 있는데 앞으로 본동 여기 지리산에 생기고 부산에 생기고 전국에 생기게 될 거예요. 그러면 돈 없는 분들은 얼마든지 와서 나중에는 자리도 깔아주고 거기서 아예 자라고 할 거야. 치유되려면. 엄청 치유 속도가 빠르겠지, 그치? 그런 목적이 있는 거야. 나중에 이 그림이 정말로 치유력이 있고 이게 입증이 되고 소중하게 여길 때 되면 얼마든지 돈 없는 사람은 또 헤라 엄마가 싸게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은 인간의 마음을 움직여서 치유 효과를 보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것이고, 또 하나 카드 발급 문제는 본인들이 카드가 없다고 발급해달라고 원하는데 도와주는 것뿐이고 미성년자한테는 절대 팔지 않아요.
원했어.
부모한테 반드시 허락받게 하고 컴플레인 들어온 케이스 없어. 한 명도. 그리고 어른이 자기가 무리해서 그림 사는 것 같다 터치하면서 사지 말라고. 남의 자유지. 무리해서 내가 집 갖는다고 대출받아서 집 살 때 누가 뭐라고 터치하나? 똑같아요. 사람은 모든 게 다 자기 같지가 않아. 내가 집 사는 건 대출해서 사도 괜찮고 그건 소중한 거고, 내가 그림이 소중해서 대출해서 산데 그걸 갖다 넌 왜 그렇게 했니? 집을 대출해서 사야지. 이렇게 얘기한 건 남의 자유를 박탈하는 거야. 엄연한 성인인데 가치 판단은 자기가 하는 거야. 자기 인생에서. 누가 나에게 자선사업하라고 할 때 돈을 줘라. 나는 그 돈 코 묻은 돈 줘서 사람을 구할 수 없다고 생각해. 정신을 차리고 의식을 깨워야 제대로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해서 나는 그 마음을 주고 싶은 거예요. 그 마음을 그림에 담아서 주는데 그런 방식이라든가 효과는 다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 그 비싼 그림을 팔아서 번 돈은 어디 쓰여지느냐. 그게 전부 다 갤러리 만드는데 다 쓰여져요. 한 푼 남김없이.
다 갤러리를 만들어서 돈 없는 분들 와서, 돈이 없는 분들은 몸이 아프고 마음이 아픈데 어떻게 고칠 수가 없잖아. 전국의 갤러리를 다 세우면 거기 와서 많은 분들이 치유받으라고. 그거가 세상에 주는 가장 큰 제 사랑이고 가치라고 생각하니까 하는 거예요. 돈보다 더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해서 하는 거지. 그런 것들을 추진하는 과정 중에 소소한 문제는 해결을 그때그때 하면 되는 거고, 얼핏 보면 그런 것들이 전부 부정적으로 보이는 거야. 카드만 어차피 카드 발급받고 카드를 시중에서 유통하는데 그게 불법이 아니고, 우리 아가들은 같이 나랑 이 사업을 추진하고 사회에 어떤 좋은 일을 하려고 하는 걸 우리가 뜻이 하나니까 알고 따라오는데 일반 분들은 그걸 모르니까 묻는 거 당연하지.